안녕하세요. 오늘 잠시 높은 곳에 올라와서 높은 곳에서 항공샷으로 또 똑같은 이야기 우주목을 찍다가 오늘 여기에서 요걸 발견했어요. 우주목 꽃 피었습니다. <laughs> 올해는 꽃이 없을 것 같다고 제가 며칠 전에 올려드렸는데, 그리고 제가 병원에를 갔다 왔더니 저에게 위로의 꽃, 힘이 되라고, 건강하라고, 아프지 말고 건강하라고, 응? 열심히 우리들 가꿔줘서 이렇게 꽃 피었어요 하면서 우주목이 저한테 빵긋 하면서 이렇게 한 송이 꽃이 피어 있네요. 한 송이, 작년에는 꽤 많이 피었는데 올해는 많이 피었네요. 며칠 추워가지고 막 이불도 덮고 있고 여기저기 난로에 아주 어수선하지만, 우주목 꽃, 자, 요 뒤쪽에 높은 곳에 와가지고 이렇게 찍어봅니다. 생각보다 너무 많이 안 핀 것 같아요. 한 송이. 그리고 자, 선이 멋있죠, 우주목. 그리고 또 아래 한 나무, 쌍둥이 나무라고 했죠, 며칠 전에. 연결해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쌍둥이 우주목 나무가 수영 못 들어지지요. 자, 여기도 이렇게 인색하게 저도 관심 좀 가져주세요 그러면서 이렇게 몇 송이 떨어뜨렸네요. 이렇게 몇 송이 우주목 꽃이 제가 보니까 옆에 있는 이 염자꽃하고 <laughs> 닮았어요. 근데 염자꽃하고는 좀 다른데요. 염자꽃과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옆에 있는 염자꽃, 우주목에게 관심 주고 염자에게 관심 안 주실 겁니까? 그러면서 얘들 또 반짝반짝 눈썹 공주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아기 손 반짝반짝 하는 것처럼 이렇게 염자꽃이 또 만발을 했네요. 요즘 날씨가 추워서 물을 못 줬더니 꽃들이 피고 싶어도 목말라서 못 피는 것 같습니다. 어쩌면 맨 아래에 있는 요 가지까지 이렇게도 많이 꽃들을 맺었네요. 매일 같은 거 찍는데, 자, 여기까지 왔으니까 ip사귀를 지키고 또 알젠티아 금까지 한번 찍고요. 높은 곳에서 볼륨 보시고, 자, 꽃피는 염좌도 함께 이렇게, 예, 이쁘지요? 참 예쁘네요. 올여름에 일본 염좌를 가가지고 일본 염좌는 꽃을 못 찍고, 자, 여기 있는 애들이라도 부지런히 자랑해드려야 되겠지요. 이렇게 이제 올해도 며칠 남지 않았는데 우리 우주목이 피워준 꽃, 자, 다시 한번 보시면서, 네, 염좌꽃 같이 생겼지만 염좌꽃하고는 또 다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네. 이렇게 여기에 두루미가 앉아도 되겠지요. 두루미가 집을 지어도 되겠지요. 수영 멋있는 것 같아요. 네, 두루미가 여기다가 집을 지어도 될 만큼 이렇게 높이 서 있는, 자, 우주목. 소나무가 선을 치고 있는 듯 이렇게 멋있는 우주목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매장에 우주목이 없습니다. 참고로 꽃피는 우주목이라고 또 전화하실 것 같은데 매장에 참고로 우주목 없습니다. 우주목을 농장으로 가야 있는데 농장에도 우주목이 또 가보니 없습니다. 자, 여기도 왜가리가 집을 지을 수 있을 만큼인 것 같아요. 자, 우주목 대품. 이렇게 대품으로 키우시고 싶어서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전화 주시는데 만족을 못 채워드려서 죄송합니다. 어디에 농장으로 가야 우주목이 있을까요? 우리 꽃피는 우주목들은 봄이 돼야 좀 가지 따가지고 뭐 심어도 세월 오래 가야 됩니다. 그래서 당장은 우리 손님들이, 우리 구독자님들이 찾으시는, 자, 우주목 꽃 있는 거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. 오늘 보시면서 저에게 구독도 좋아요도 눌러주시면은 제가 또 크게 이 추위 한파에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건강들 잘 챙기시면서 우리 우주목 정말로 대품 이 속에 두루미가 집을 지을 수 있을 만큼 멋있게 가지 잡혀 있는 이 장면들 보시면서 오늘도 추우신데 따뜻한 저녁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